나 누군지 모르겠어? 누구셔요?
충남 제천시 초평면 한 농가의 장례식장에서 고농축 살충제가 든 막걸리를 마셔 1명이 사망하고 4명이 중태에 빠졌습니다. 경찰은 유력한 용의자로 거론되는 최모 씨를 긴급 체포해 밤샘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.
침입한 사람도 있는 것 같고 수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.
아, 시장님 오셨어요?
동네 사람들이 우리 집을 왜 그래요?
다 그 일 때문이지 뭐. 그 딸내미 년 하나 나타났다고 일을 이 지경으로 만들어? 아픈 사람 불러놓고 뭐 하는 거야 지금?
살인 용의자 찾고 있잖아.